다음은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사랑받는 한국 가요계의 비욘세입니다. 예리 씨의 무대로 함께하겠습니다. 자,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즐기 준비된 사람 크게 소리 질러. Come on, get your Yeah, yeah, yeah. Wait a minute, what? Wait a minute. 걱정은 미안한데 왜 이러니, 왜 이러니 자꾸 똑같은 말. 우리 중 하나 먼저 얘기해야 돼. 여기서 우리 그만 끝내. 이제 그만 싸우고 싶어 하루도 그냥 넘어갈 일이 없어. 내 하루가 의미 없어. 못 미쳐도 웃을 일 없어. 더는 자신이 없어. 오늘은 내가 말할래. 네가 어디서 뭘 하던 상관 안 할래. 가던 말던 네 맘대로 해. 매번 지겹도록 반복되는 everyday. You and I, You and I, you and I. Wait a minute, wait a minute. 여기서 떨어져 있네. 왜 이러니, 왜 이러니 이 손 놓고 말해. 몇 번을 들어도 불만은 거기서 거기. Yeah. Let me hear you make some noise. 돌릴 수 없어 예전대로. 나보다 못한 사이가 됐어. 우리 처음으로 부담이 됐어. 내게 아무도 없어. 더는 상관이 없어. 그냥 나에게 말할래. 네가 없이 가던 대로 네 맘대로 해. 매번 지겹도록 반복되는 everyday. You and I, You and I, you and I. 네가 없는 이곳에 남겨진 내가 너가 있을 거란 생각하겠지만 나는 괜찮아. 바꿔줄 일 없을 테니까. 너와 나 여기서 그만. 다 같이 네가 뭘 하던 상관 Give it to me, come on.
You and I 소리 질러.
좀 앉아요, 앉아!
여러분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가수 Ailee입니다. 와, 분위기가 엄청 좋네요. 여러분 즐거우세요? 즐거우세요? 모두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셨어요? 와, 정말 와, 열기가 아주 뜨겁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어, 오늘 저랑도 즐거운 시간 보내실 수 있게 저 Ailee가 오늘 무대를 한번 제대로 부셔볼게요. 저랑 같이 놀 준비 됐죠? 이제 물 좀, 물, 물 좀 마시고 해도 될까요? 물이, 아, 감사합니다. 어. 아, 여러분들이 정말 엄청 크게 노래도 따라 불러주시고 엄청 반갑게 맞이해주셔가지고 제가 지금 기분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아, 감사합니다. 네, 어, 여러분들이 과연 이 에너지를 끝까지 유지하실 수 있을지 제가 한번 기대를 해봐도 될까요? 기대를 해봐도 될까요? 자, 여러분들 이 다음 곡도 아시... 네네, 뭐라고요? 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자, 여러분 이 다음 곡도 아시는 노래면은 큰 목소리로 따라 불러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노래가 늘었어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정신이 나갔었지 너의 죄송함에 너의 달콤함에 너의 거짓말에 꿈이 변했었지 유명한 가수보다 좋은 네가 되려 했지. 정말 바보 같았어. 다 같이 정말.
조금씩 조금씩 차차 눈물이 말랐어. 이렇게 캄캄했지 어찌 다 있는데 욕도 많이 했지 속도 다 버렸지. 이젠 다 끝났어. 난 너와 나를 잃고 더 큰 희망을 얻은 거야. 정말 정말 작은 일이야. 다 같이 정말 노래가 늘었어. 너 헤어지고 나서 음악에 미쳐 살았던 이 모든 노래 가사가 내 얘기 같았어. 죽도록 불렀어. 조금씩 조금씩 차차 눈물이 말라갔어. 언젠가 너에게 연락이 오겠지. 그때 남자답게 축하해주길 바래. 네가 고맙다는 인사 나도 멋지게 준비해줄게. 음악에 미쳐 살았던 이 모든 노래 가사가 내 얘기 같았어. 조금씩 차차 눈물이 말라갔어. 차차 눈물이 말라갔어. 진짜 그렇게 말해줬어. 널 품기 전 알지 못했던 내 몸은 세상 이토록 찬란한 것을 작은 숨결 못해 널 놓기 전에 잊지 못했다. 내 몸은 세상 이토록 쓸쓸한 곳을 곧 꽃이 피겠지. 이별 다시는 없을 거라는 계절 욕심이 생겼다. 너와 함께 살고 늙어가 주름진 손을 맞잡고 내 삶은 따뜻했었다고. 단 한 번 축복 그 짧은 마주침이 지나 눈물처럼 너를 한 번쯤은 행복하고 싶었던 어떡하지 울게 만들었을까. 모두 잊고 살아가. 내가 널 찾을 테니 다시 나를 부를 때 잊지 않겠다. 너를 지켜보고 설레고 우습게 질투도 했던 네가 준 모든 순간들 언젠가 만나 우리가 가장 행복하게 너에게 내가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노래가 늘었어에 이어서 드라마 도깨비죠? 도깨비 오에스티 첫눈처럼 너에게 가겠다라는 곡까지 들려드렸는데 어떠셨어요? 좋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어, 네, 뭐라고요? 좋았어요? 고마워요. 저도 좋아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벌써 마지막 곡을 불러드려야 되는데.
어?
안 돼요? 가져와요? 저 가, 가지 말, 안 가면 어디, 어디 있어요? 저 여기서 살아요?
네.
저 여기서 살까요? 누구 집에서 살아요? <laughs> 아, 방이 있어요? 제 방이? 아, 방이 두 개? 저, 여기 방, 방 다, 다섯 개? 어머, 언니. <laughs> 아, 이렇게, 어, 저를, 네, 집에까지 들여주실 생각하시니까. <laughs> 네, 뭔가 한 가족이 된 느낌이 좀 드는데, 어, 오늘 마음이 굉장히 따뜻하네요. 네. 제가 이 다음 곡을 마지막 곡으로 고른 이유가 가장 정말 시-, 제가 가지고 있는 노래 중에 신나는 곡이어서 골랐는데, 여러분들께서 지금 안전상 일어나실 수는 없는 거죠, 지금? 네. 일어나실 수, 일어나시는 건 좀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자리에서 앉아서 같이 손도 이렇게 흔들어 주시고, 네, 우! 이렇게 흔들어 주시고 큰 목소리로 또 따라 불러주시면은 제가 더더욱 더, 더, 더 행복하게, 네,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곡 여러분 큰 목소리로 따라 불러주시면은 앵콜곡이 있을 수 있던, 있는 거 아시죠? 아시죠? 단 여러분들이 정말 큰 목소리로 따라 불러주셔야 앵콜곡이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아, 제가 어, 지금 목, 아, 무, 물을 굉장히 많이 찾게 되는데 무대 위에 벌레가 진짜 많아요.
보여줄게.
방금 발라드 부르면서 한 열 마리는 먹은 것 같거든요. 저 벌레도 많이 먹었겠다. 다음 곡 정말 파이팅 넘치게 한번 <laughs> 무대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파이팅 넘치게 응원해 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Ailee였습니다. 보여줄게 들려드릴게요. 자, 이 노래 아시는 분들 큰 목소리로! 자, 준비! 시작!
너무 잘하셨어요. 자, 더 크게.
너를 아무리 지울래도 맘이 엄마인데 지난 시간이 억울해서 자꾸 눈물이 흐르지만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보여줄게 훨씬 더 예뻐진 나 바보처럼 사랑 때문에 떠난 너 때문에 울지 않을래. 더 멋진 남자를 만나 또 보여줄게 너보다 행복한 나 너 없이도 기쁘지 않아. 무너지지 않아. Oh, you got me well. 모두 날 돌아봐. 우연이라는 널 만나면 미치게 웃어보며 놀란 네 모습 뒤돌아봐 또박또로 가려 해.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보여줄게 훨씬 더 예뻐진 나 바보처럼 사랑 때문에 떠난 너 때문에 울지 않을래. 더 멋진 남자를 만나 또 보여줄게 너보다 행복한 나 너 없이도 기쁘지 않아. 무너지지 않아. Oh, you got me well. 네가 썼던 편지 지우고 미련 없이 후회 없이 너를 잊을래. 날 잊을래. 보여줄게 훨씬 더 예뻐진 나 바보처럼 사랑 때문에 떠난 너 때문에 울지 않을래. 보여줄게 너보다 행복한 나 너 없이도 슬프지 않아. 무너지지 않아.
앵콜! 우!
오케이. 아쉽죠? 아, 뭔가 신나는 노래 한 곡 하고 갈라 그러니까 제가 너무 아쉽네요. 제가 너무 <laughs> 아쉬워가지고. 아, 여러분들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 여기서 언제 한번 콘서트 하고 싶다. <laughs> 콘서트 하면 여러분들 다 와주실 거예요? 진짜요? 매니저님 들으셨죠? <laughs> 자, 그러면은 앵콜곡 제가 정말 정말 기깔나게 신나는 걸로. 혹시 듣고 싶으신 노래 있으세요? 혹시? 어떤 거? 저녁하늘. 저녁하늘. 기깔나게 신나는 노래는 아니고 발라드 곡인데 저녁하늘 그러면 제가 짧게 불러드릴게요. 네가 가도 사랑은 다시 오고 사랑스러운 이별을 겪어봐도 아직도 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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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맘에 걸려.
우와.
가끔씩은 좋아서 웃긴 하고 더 가끔씩은 행복의 맛을 봐도 아직도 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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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ep in me.
오.
감사합니다. 또 듣고 싶으신 노래 있어요? Higher? 아이, 라타타는 음악이 없이 듣기엔 너무 <laughs> 너무 창피한데. 자, 아, 누가 하이, 하, 누, Higher요? Higher, Higher. 아, 이제 벌써, 벌써 근데 이제 몇 월, 오월이에요. 오월 달이라서 이제 거의 이십사 년도가 다 끝나가잖아요, 이제? 아직. <laughs> 저는 그 생각밖에 안 들어요. 어, 벌써 오월이야? 벌써 이제 올해가 끝나가나? 이 생각이 들, 들 시기거든요. 왜냐면 지금부터 이제 제일 바쁜 시기예요. 네, 연말까지 쭉. 그래가지고 와, 이제 벌써 한 해가 끝나가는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오월이 또 제 생일이, 생일이기도 하고. 근데 이제 벌써 이제 저처럼 아, 이십사 년도가 먼, 이미 끝나가나라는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 혹시나, 혹시나 아직 벌써 여기 이 계시고 혹시 아니면 지금 오월 달까지 너무 힘들어서 지금 제발 빨리 끝났, 끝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혹시 계신데 또 손 세로도 많이 올라가시고 어, Higher라는 곡을 신청해 주셔가지고 제가 짧게, 짧게라도 여러분들에게 응원의 말씀 한마디 드리자면 어, 이 곡은 옆에서 누가 뭐라고 해도 누가 뭐라도 넌 안 될 거야, 넌 할 수 없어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도 절대 꿈을 포기하지 말고 꿈을 잃지 말고 나는 내 갈 길을 잘 가면서 하늘까지 솟아오를 거야 이런 내용이 담긴 곡이거든요.
음.
그래서 여러분 남은 어, 한 해, 아직 솔직히 좀 많이 남긴 했어요, 그죠? <laughs> 남은 한 해 동안 여러분들이 하고 싶으신 일이 무엇인지, 그리고 하고, 어, 도전해보고 싶은 게 무엇인지 생각해보시면서 지금 올 한 해 다 이루지 않아도 되니까 그런 부담 덜어내시고 내 꿈을 향해서, 나이도 중요하지 않아요. 아, 이제 나는 어, 이제 그럴 나이가 아니야, 이런 걱정도 하시지 마시고 내가 원하는 것, 내 꿈을 향해서 한 발자국만, 한 발자국만 더 다가가면은 저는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꿈을 이루시는 그날까지 저 Ailee가 응원해드리면서 이 노래 I'm going higher, 날 막을 수는 없어. 내가 가는 이 길에 더 이상 두려움은 없어. Going higher, 내가 바라본 순간 눈부시게 빛나는 또 다른 나를 보게 될 거야. 여러분의 꿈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좀 힘을 얻으셨나요?
네.
벌레가 목에 들어갔어요. 단백질. <laughs> 여러분 힘을 좀 얻으셨나요?
네.
자, 그러면 이 힘 받으신 힘으로 마지막 곡 다 같이 신나게 즐겨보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자, 여러분 마지막 곡 Atmosphere 들려드릴게요. 신나게 같이 스트레스 한번 풀어봅시다! A million different faces, but our hearts all beat the same, connecting all the pieces. Together we can finally make a change. 다 같이 엄지 하늘 위로! Igniting something good. It's burning in my blood. Right here with everyone. 자, everybody 손 높이 위로! Here we go! Tonight, it feels like we could live like this for real. You and I, we're burning up the sky so beautiful. There's something going down.
Here we go.
A melody without a single sound. 자, 여러분들 준비됐습니까? One, two, one, two, three, here we go!
Let me hear you say hey, hey, hey. Hey, hey, hey. 소리 질러!
Ailee!
기분 좋은 소리 질러! Stuck inside a moment, and we're never going back. So beautifully broken. Together we all said, 자, 어떻게 하늘 높이! Igniting something good. It's burning in my blood. Right here with everyone. 자, 다 같이 두 손 Tonight, it feels like we could live like this, like this forever. You and I, burning up the sky so beautiful. Here we go, going down. A melody we find, sing down. 자, 여러분은 저희 포토메스 보여줘야 다 같이 노래!
와, 우리 다시 한번 열정적인 무대 보여주신 Ailee 씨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마지막, 마지막은 여러분들의 안전한 퇴장입니다. 뒤에 분이 있거든요.